안녕하십니까, 정인태입니다. 거짓 음해 공작의 극치 반드시 뚫고 나가야, 이 주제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제가 참 이 사회의 정의를 바로 세워야 된다, 그런 생각을 참 많이 하고, 하루에 아침, 점심, 저녁으로 이 대한민국을 사랑해야 한다, 대한민국 국민을 사랑해야 한다, 이런 외침을 합니다. 네, 그래서 대한민국은 누구 한 사람의 나라가 아니에요. 이거는 대한민국은 우리 모두의, 그리고 우리 과거의 선조부터 해서 후손까지 지금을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대한민국입니다. 그래서 대한민국을 바로 잡는 거는 굉장히 중요한 일이에요. 그래서 요즘에 이 썩지 않는 우유 이 건으로 인해서 저도 굉장히 많은 시련과 고통을 겪었죠. 네, 심지어는 제가 진짜 어떻게 보면은 피신하다시피 해가지고 이 영상도 다른 곳으로 옮겨가지고 촬영을 하기도 하고, 별의별 일들을 다 겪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이제 모방 범죄, 모방 방해 같은 것 때문에 잘 언급을 잘 안 했어요. 근데 이번에 이렇게 보니 거짓 음해 공작이 완전히 제가 공산주의 국가에 있었을 때랑 똑같이 일어나는 거예요. 공산주의 국가에서 저를 살해하려고 제 차에다가 독을 타는 그러한 사건을 제가 두 번을 겪었고, 심지어는 쇠파이프를 가지고 제 그 숙소에 침입해가지고 CCTV를 다 끊어놓고 이런 사태를 겪었는데, 나중에는 그 경찰들이, 이 공산당 경찰들이 도리어 거꾸로 저를 수사를 하더라고요. 예, 그런 상황들을 보면서 참 기가 막히다. 응? 결국에는 그걸 뚫고 나가가지고 제가 변호사도 선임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변호사도 믿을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에. 그런 상황에서 결국에는 승소를 했거든요. 승소해가지고 그 상대방이 뭐 돈을 먹였는지 안 먹였는지 그건 모르겠지만, 그 나라 사람들은 참 완전히 의외의 결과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징역 2년밖에 안 받았다. 이런 얘기들을 하는 걸 제가 들었는데, 지금 한국도 아주 유사하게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유사하게. 네, 그래서 지금 그냥 기자라는 자가 또 연락을 해가지고 저를 막 조사를 하는 거예요. 저를. 저를 조사하고, 제가 거짓말쟁이라고 소문이 나 있다, 저를 거짓말쟁이로 칭하고 있다, 이런 거부터 시작해가지고 별의별 짓거리들이 다 일어납니다. 네, 그래가지고 마치 그냥 역으로 제가 취재당하는 <laughs> 상황이 이제 벌어지는 그러한 느낌도 받게 되고, 뿐만 아니라 또 그냥 뭐 이런저런 인간들이 계속 연락해가지고 교란을 시키는 거죠. 교란도 시킬 뿐만 아니라 계속 거짓 음해 공작을 하는 거예요. 함정을 파놓고 함정에다 빠뜨리려고 하고 등등 아주 그물을 쳐놓고 그물로 잡으려고 하고 별의별 짓거리들을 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이거를 좀 한동안 통찰을 했어요. 통찰을 하고 조사를 해봤어요. 아주 냉철하게 봐야겠다. 아, 저 인간은 지금 보니까 요 순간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 한몫 챙기려고 하는 인간이구나. 그런 것들을 이제 분석해 내는 거죠. 아, 저 인간인 보니까 요 상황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의 이권을 추구하고 있는 그러한 자구나. 아, 저 사람은 지금 속고 있구나. 저 사람은 마치 공익을 내세우는 자들에게 속고 있는 자, 저 속고 있구나. 한 사람 한 사람씩 제가 이제 분석을 하는 거예요. 분석. 아, 저 사람은 진짜 공익 때문에 움직이고 있구나. 저 사람은 진짜 대한민국의 상황이 걱정돼서 움직이고 있구나. 등등 분석이 되고 있는 거예요. 분석이. 네, 그래서 정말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게 되고요. 거짓 음해 공작의 극치가 지금 펼쳐지고 있는 정황인 거예요. 그래서 이럴 때는 사방팔방이 다 적이 돼버립니다. 네, 사방팔방이 적이 되고 계속 함정에다가 뿐만 아니라 쥐덫을 놓고 덫을 놓는 거죠. 네, 그리고 그물을 쳐놓는 거죠. 네, 그래서 계속해서 거짓 음해 공작이 계속 전개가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아주 냉철하게 본인을 되돌아보고 주변을 되돌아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하게 한 며칠 동안 제가 그런 생각들을 많이 하고 점검들을 참 많이 했던 그러한 시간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가 이 가장 중요한 측면들은 공익적인 차원에서 또 저는 사회적 인과의 법칙을 믿어요. 사회적 인과의 법칙. 우리가 방치해버리면은 이 반사회적인 그러한 종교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고 우리 사회에 사기꾼들이 범람한 것도 그냥 우리가 방치해버리고 나 아니니까 괜찮아 이런 생각을 하면은 그게 결국에는 나 아니더라도 내 가족, 내 부모님 또는 내 형제, 내 자녀, 내 손자에게 되돌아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사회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지 않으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사회에 대해서 목소리를 내는 이유는 사회적 인과의 법칙, 우주의 법칙은 인과의 법칙인 거예요.
우주의 생각, 자연의 생각, 하늘의 생각이 무엇인가? 결국에는 인과의 법칙이다라는 거예요. 인과의 법칙. 원인이 있으면 결과가 있는 거고 뿌린 대로 걷는 겁니다. 우리 사회가 많은 사람들이 이거는 반사회적인 종교, 저 사람 잘 당했어. 저 사기꾼들한테 잘 당했어. 저 정치꾼들한테 잘 지배받고 저 노예화 잘 되고 있어. 나는 안 당하면 돼. 나만 잘 먹고 잘 살면 돼. 이런 이기적인 생각, 극단적인 개인주의적 생각을 하게 되면은 나중에 그게 내 사랑하는 사람들을 향하여 다 돌아오게 돼 있어요. 돌아오게. 그렇기 때문에 대한민국의 사회적 인과의 법칙을 위하여 또 우리 대한민국을 향한 사회를 향한 뿌린 대로 걷는다라는 거죠. 이런 걸 위하여 제가 움직이고 있는 거죠. 네, 그런데 이런 공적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이용해 가지고 자기들의 이권을 얻으려고 한다든지 자기들의 이익 그리고 자기들이 한몫 챙기려고 한다든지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거죠. 예? 마치 우크라이나 러시아 전쟁이 터지게 되면 옆에서 미국이라든지 또 전쟁 특수를 누려가지고 무기 판매하고 해가지고 자기들 배를 채우는 거죠. 중국도 마찬가지고 또 지금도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전쟁 상황 속에서 계산기를 두드리면서 옆에서 이때 어떠한 전쟁 특수를 누릴까, 어떤 전쟁 물자를 판매할까, 이때 내가 어떤 이익을 얻을까 하는 그러한 행태 때문에 지구가 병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지구가. 그래서 우리가 사회적인 국제사회도 똑같은 거예요. 국제사회의 인과의 법칙. 그래서 우리는 끊임없이 세계 평화와 인류 행복을 외쳐야 되는 것이고, 저 나라 전쟁이 일어났어. 우리는 안 일어났으면 그만이야. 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국제사회에도 인과의 법칙이 적용된다. 나 하나 내가 죄를 지면은 나에게 그 원인이 결과로 나한테 돌아오죠. 이런 인과의 법칙, 개인적인 인과의 법칙뿐만 아니라 국제사회의 인과의 법칙, 지구의 인과의 법칙, 우주의 인과의 법칙, 그리고 우리 사회, 우리가 가정의 인과의 법칙부터 시작해가지고 내 지역사회의 인과의 법칙, 내 이 한국이라는 이 사회의 인과의 법칙이 다 적용한다라는 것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그 깨달은 자들이 세상을 바꿔가고 세상의 바른 목소리를 내어야지 이 사회가 변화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거짓 음해 공작의 극치가 나타나고 있는데 이거는 우리가 반드시 뚫고 나가야 된다. 도리어 뭐 저를 거짓말쟁이로 몰아가고 사기꾼으로 몰아가서 <laughs> 도리어 이제 저를 취재하게끔 만들어가지고 저를 완전히 이 사회에서 매장시키려고 하는 그런 세력들, 참 기가 막힌 일이 아닐 수가 없고, 또 어떤 작자들은 제가 무너지면은 지네들이 이익을 얻게 되는 거예요. 이익. 이익을 얻게 되니까, 돈과 이익을 얻게 되니까 저를 무너뜨리려고 움직이고 작업을 거는 그러한 인간들, 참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정황에서는 항상 냉철하게 사회 정의 그리고 진실 이것만 바라보고 가야 한다라는 생각을 끊임없이 했던 이 며칠의 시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며칠 동안은 썩지 않은 우유 방송을 안 했어요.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왜 방송을 안 하십니까? 뭐 이렇게 묻는 분들도 계신데, 냉철한 주변에 대한 사고 그리고 내 자신에 대한 여러 가지 생각들을 했던 시간이었습니다.